안녕하세요. 홈생홈사 마팀장 김은지 플래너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에 나와 있는데, 이게 웬일? 사억 초반대, 그것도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집이 있어서 나왔습니다. 어, 사억 초반이면 막 진짜 꼬불꼬불 해가지고 뭐 저 깊은 산속 옹달샘 <laughs> 그렇게 있는 거 아니냐고요? 아니에요. 큰 길에서 조금만 들어오시면 되고요. 여기 한 이 킬로미터 이내로는 이제 초등학교도 있고, 어, 자차 오 분 이내로 마트며 모든 이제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, 정말 많은 편의생활 인프라는 그래도 자차 한 십오 분 정도는 <laughs> 나가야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백십삼 평, 알땅 백삼 평, 건축 면적은 삼십칠 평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인데요. 여기 지금 제가 서른일곱 평이라고 했잖아요. 그럼 삼십일곱 평이면 아래 위층 해가지고 좀 작지 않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요, 너무 잘 나왔어요. 어떻게 이렇게 잘 뺐지? <laughs> 그리고 테라스 공간도 곳곳에 있기 때문에 나만의 쉼터를 찾으시는 분들, 나만의 힐링 공간이 필요하셨던 분들에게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고요. 여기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만 나가시면 산책 공간이 있어요. 산책로를 따라서 이제 산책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르신들 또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산책하기도 너무 좋아요. 마당도 제법 넉넉하게 넓기 때문에 어, 강아지들 정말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집, 조용한 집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사억 초반에 이런 집 없거든요. 지금 경기 광주에 복층 빌라도 오억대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 내 잔디마당이 있는데 사억대 전원주택 정말 없습니다. 꼭 주목해 주세요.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홈생홈사.
여기가 단지의 도로인데요. 단지의 도로 양방향 통행 충분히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. 근데 여기 주차는 저쪽에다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마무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자막으로 어디다 대셔야 되는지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고요. 사실 여기 손님들이 오셨을 때 여기다가 이면 주차 추가적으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펜스 쳐져 있는 이곳이 정원 공간인데요. 어, 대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. 들어오지 마! <laughs> 네.
담 넘어요?
정원은 여기 좌측 공간부터 이제 우측 공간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데요. 정원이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안쪽까지 있습니다. 뛰어, 뛰어. 어릴 때부터 달리기 해서 사 등 했어요. <laughs> T, 네, 티엠아이 그만하고요. 여기는 이제 텃밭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 정도 텃밭 공간이면 여러분 김장 굳이 절임 배추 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<laughs> 내가 먹을 만큼 배추도 심어놓고 자급자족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외관 한번 살펴보고 가실게요. 하, 이게 얼마만에 가격대입니까? 사억대의 철근 콘크리트라니, 그죠 여러분? 어, 이 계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. 그레이 파벽으로, 파벽돌을 사용해서 질림 없는 외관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보이시다시피 이 층에 테라스 공간인데요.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더욱 마음에 드실 거랍니다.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찬찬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들어오시는 길에 이렇게 포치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눈비 피하실 수 있고요. 전실은 신발장 세 칸 마련되어 있고요. 아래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. 어, 전실 사이즈도 뭐 넉넉하게 괜찮습니다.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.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 같은 경우는 들어오시자마자 우측편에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인데요. 어, 창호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요. 이 창호 같은 경우는 케이씨씨 창호를 사용했고요. 픽스 창이 이쪽에도 있고 또 이쪽에 작은 픽스 창과 환기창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뭐 환기 걱정도 없고, 그리고 곳곳에 창이 많다 보니까 광량도 풍부할 것으로 사료됩니다. <laughs> 어, 지금 제가 원래는 이제 거실 사이즈를 이렇게 재어 드리는데 실수로 사이즈 재는 거를 어디다 둔지 모르겠어요. 실종되었습니다. 찾습니다. <laughs> 하얀색. <laughs> 그 이름이 명칭 생각이 안 나서요. 여기 월 패드 마련되어 있고요. 주방은 뒤쪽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요. 아일랜드 조리대 겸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의자만 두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우드와 화이트의 조화가 따뜻해 보이는 그런 주방 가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어요. 냉장고 박스는 따로 있진 않은데 여기에다가 양문 개폐형 냉장고 두 대 댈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다용도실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, 워시타워로 두시면 되고 반대쪽 공간에다가 추가로 서브 냉장고 두셔도 될 것 같아요. 요즘에 냉동고까지 가지고 계신 주부님들 많으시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나오시면 어, 일 층에 여기는 방이 있어요. 방이 있는데 먼저 방 먼저 보고 가실게요.
경기도 광주의 사억대라서 사실 뭐 방이 크진 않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평수 대비 방이 정말 크게 잘 나왔습니다. 아 진짜 삐빅 삐빅 이거 <laughs> 놓고 온 거 너무 너무 후회되는데, 여기 환기창도 어, 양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걱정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오늘 날이 조금 맑진 않아요. 맑진 않은데 그래도 밝은 이런 분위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.
예쁘게 나와요.
네. 그리고 여기는 욕실 공간인데요. 욕실에는 환기창이 있어요. 환기창이 저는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관리하는 게 남다릅니다. 있는 것과 없는 것이. 해바라기 수전, 샤워기, 세면대, 양변기까지 모두 완벽하게 됐고요. 살짝 턱이 있기 때문에 반건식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쪽으로 옆쪽으로 이렇게 어, 창고 및, 창고 및 공간이 <laughs> 마련되어 있는데요. 아우, 안 들어오려고 했는데 <laughs> 들어오게 되네요. 여기 안쪽으로도까지 이렇게 니은자로 되어 있어요. 잔진 보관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올라가는 계단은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하실 때 어려움 없을 것 같아요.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네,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 층에는 방 두 개, 테라스, 그리고 욕실이 꾸며져 있는데요. 저는 먼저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방 사이즈 꽤 넉넉하죠. 아 진짜 오늘 자를 안 재고 온 게 너무 아쉬울 정도인데 방이 정말 큼지막하고 곳곳에 환기창이 또 있기 때문에 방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특히 이쪽에는 또 작은 미니 테라스가 있어서 이제 전창으로 활용해 주셨기 때문에 개방감도 우수하네요. 어, 문이 묵직하네. 이곳은 작은 발코니 공간인데요. 왜 안 들어오세요? <laughs> 작은 발코니 공간인데요. 여기에서 잠깐 머리 휴식을 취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. 어, 밖에 이 단풍이 물든 이 산이 너무 예뻐요. 그죠, 여러분? 여기 살면 어디 여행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집이 곧 펜션인데 어딜 가겠습니까? 그러면 다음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동선상 욕실 먼저 컨트롤 C, 컨트롤 V 한 것 같네요. <laughs> 일 층 욕실과 거의 흡사하다 보시면 되고요. 이 층 욕실도 마찬가지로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테라스 가시기 전에 잠깐 이 공간 보여드릴게요. 이 팬트리 공간인데요. 팬트리 공간에는 이렇게 어, 잔짐을 보관하실 수 있고요. 여기 선반장이 지금 빠져 있는데 이 선반장까지 끼우셔서 이제 넉넉하게 다양한 짐들 보관하시도록 하세요. 그럼 테라스 먼저 보고 제가 남은 방 보여드릴게요. 어, 테라스 진짜 넓죠, 여러분? 진짜 넓어요. 어, 그리고 여기서 view가 왜 이렇게 좋아? 진짜 view 너무 좋지 않아요, 여러분? 어, 여기 햇살 앞에 <laughs> 내려가서 이렇게 잠, 잠들고 싶다. 어, view가 굉장히 좋고, 만약에 제가 이 집을 산다면 돈이 조금 들더라도 추가적으로 여기다가 sunroom 시공할 것 같아요. 어, 너무 좋은 넓이의 크기잖아요. 이 크기 그냥 죽여놓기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. 저라면 여기 예쁘게 꾸며놓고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나머지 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가 마지막 방 공간인데요. 이 방이 이 집에서 제일 작은 방으로 보이는데 여러분, 제일 작은 방이지만 정말 작지 않아요. 침대 두고 옷장 두고 책상 두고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크기의 방입니다. 좋네요. 환기창도 양쪽에 있고. 그리고 어, 여기는 이렇게 왜 이렇게 자기만의 휴식 공간을 다 만들어줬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도 이렇게 작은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. 각 방을 사용하시는 분들마다 나만의 쉼 공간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, 여기서 바라보는 이 풍경도 너무 예뻐요. 그죠, 여러분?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? 철근 콘크리트에 경기도 광주에 사억대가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? 그리고 여기 제가 여러 번 와서 봤는데 와서 볼수록 더 괜찮은 집인 것 같아요. 여러 번 더 보실수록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인테리어 같은 부분은 여러분, 이렇게 구조가 잘 빠진 집은 추후에 살짝만 여러분들이 인테리어 벽지만 바꾸셔도 느낌 색다르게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. 그리고 보다 빠르고 좋은 집 빨리 만나보고 싶을 땐 우측 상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전 다음 시간에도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